내가 온 것은 아까 말씀했죠. 아버지와 우리 권욱주 집사님은 엄마가 윤순이란 집사님이야. 근데 엄마가 예수를 먼저 믿었는데 엄마 머리끄댕이를 잡고 엄마가 예수 믿어서 우리 집안에 재수 없어. 내 사업 다 망했어. 엄마 때문이야. 그러고 엄마를 머리끄댕이를 잡고 싸웠어. 우리 집안 식구 원수예요. 엄마가 예수 믿으면요, 믿지 않은 마귀의 그 영혼을 건져내려면요 핍박받는 거예요. 집안 식구 원수야. 예수만 믿으면 난리가 나. 소동이 나. 성령의 소욕과 육신의 소욕이 대립하기 때문에 믿는 누가 예수 진짜 믿기 진짜 하나만 믿는다. 그 집안이 풍지박산나는 거야. 주님이 싸움을 붙이는 거야.
주여.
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. 주님 앞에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먼저 깨달은 자가 하나님의 밀알처럼 썩어질 때 많은 영혼이 열매 맺는 거야.
아멘.
먼저 믿는 자가 본을 보이면서 믿는 자, 우리 그 형제 중에 형아가 막 때리고 그러더니 예수 믿더니 막 밥도 먼저 떠다주고 동생한테 너무 잘했고 형아가 믿는 예수 나도 갈 거야. 그러고 형아가 세상에 빛이 돼가지고 착한 행실로.
아멘. 아멘.
우리 아들 믿는 예수. 아들이 새 사람이 됐대. 우리 외삼촌은 문제아 중에 문제아야. 구제불능이야. 그냥 가짜 사공목 쓰고 와서 대다 떨어졌는데 막 집 팔아서 논 팔아서 막 향락에 젖어가지고 술집에 빠져가지고 막 집이 거덜나게 생겼어. 그래가지고 간첩인 줄 알고 감옥에도 갔대요. 근데 우리 외삼촌 예수 믿고 새 사람이 돼가지고.